스스로 목숨을 끊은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의 바지주머니에서 발견된 메모에 유력 정치인 여덟 명의 이름과 돈액수가 적힌 이른바 성완종 리스트가 공개됐습니다. 십 일 검경 등에 따르면 이 리스트에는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 십만 달러, 허태열 전 대통령 비서실장 칠억 원, 유정복 인천시장 삼억 원, 홍문종 새누리당 의원 이억 원, 홍준표 경남도지사 일억 원, 이름 없이 부산시장 이억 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병기 대통령 비서실장, 이완구 국무총리의 이름도 금액 없이 기재돼 있습니다. 이 메모는 성 전 회장이 정치인들에게 정치자금을 건넨 정황을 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편 검찰 수사를 받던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이 구일 오전 경향신문과 했던 인터뷰 녹취 파일이 십 일 유튜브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경향신문에 따르면 성 전 회장은 지난 구일 경향신문과 가진 오십 분간 전화통화에서 김 전 실장에게 현금 일억 구백십만 원, 허 전 실장에게 칠억 원을 각각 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검찰은 글씨가 성완종 전 회장의 필적과 맞는지를 최종적으로 판단하기 위해 장례 절차가 끝나는 대로 유족과 경남기업 측에 관련 자료를 요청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또 성 전 회장 인터뷰를 보도한 경향신문 측에도 관련 기록을 의뢰할 방침입니다.